이번 미션은 첫 미션인데요. 이름도 못 보고 막 그냥 시작을 해버렸는데, 일단 시청자분들은 초보분은 멀티 하는 게 좋다고 했는데 아무것도 모르니까 일단 무작정 해보겠습니다.
A nearby communication tower coordinates Grineer attacks on the colonies. It will have the segment we need.
왼쪽 콜로니 뭐 어쩌고저쩌고. 오우씨, 극혐. 아스카리스가 작동하고 있군. 더 파고들어. 내 마음속의 그림자가 내 눈에는 보이는구나. 일단 뭐 없는 것 같고요. 확실히 제가 FPS도 많이 안 해보고 이런 게임류도 많이 안 해봐갖고 여기서부터 죽게 내게 엄폐물을 사용해주세요. 쉴드는 계속 오르죠. 아까 처음 했을 때 막 아무것도 몰라갖고 진짜. 길치 본능. 이제 길치 약간 이거 안 해본 3D 게임 많이 안 해본 길치 본능도 나올 수도 있어요. 그냥 이거 가면 되네. 일단 죽는다니까 계속 이렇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좋고요. 이게 좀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아무것도 잘 모르니까. 일단 뭐 여기 뭔가 있고요. 뭐 따로 없네요, 여기는. 이런 데 보면 진짜 많을 것 같은데 뭐 아무것도 없냐. 경찰병 하나 있고, 여기 보조병 제가 죽인 하나 있고, 권총탄약 가득 참. 뭐 없네요, 여기. 가야 있나? 너무 조심스럽게 하나요? 이건? 아, 실드는 자기 충전돼요. 좋네. 여기 아까 뭐가 지나갔는데. 아무것도 없네요. 자, 잘못 본 것 같네요. 또. 어디 있냐? 아이씨. 주민 지키는데 모르겠어. 네, 새로 오신 분 안녕하세요. 아, 그리니어 저장고였구나. 그냥 가도 되겠다. 이런 저장고 깨면 뭐가 좋아요? 근데 수집가라는 게 생기는구나. 타이틀이. 아, 이런 거 해야겠네요. 그러게. 아, 너 매니저 줘야지. 잠시만요. 매니저. 네, 새로 오신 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어려운 거 아니니까 한 번만 해주세요. 뭐야. 아, 얘구나. 저격수도 있네요. 진짜 대박이다. 그리고, 슈퍼파워는 뭐, 1번 빼고 다 잠겼네요. 이것도 풀려면 필요한가요? 지프라인을 사용. 오! 쫀다.
이런 것도 있구나. 그럼 뭐야, 지금 내가 가야 할 길이 여기가 아닌데. 뭐, 가만히 있어. 저기 쳐들어왔는데 지금 가만히 있어요. 저기 아까, 뭐지? 뭐지? 레일 타고 봤는데, 어이구! 아씨. 레벨 1 미션은 생각보다 쉬운데요? 오우씨. 뭐, 그냥 했다고. 오우씨. 부스터팩 사용하지마! 나도 없단 말이야! 나쁜 놈들아. 나 얍삽하네, 진짜. 가도록 하죠. 천천히 진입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뭐 없네요, 여긴. 이런 곳엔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보이지, 아무것도? 이게 조작이 좀 처음 하는 사람들은 하기에는 좀 어렵긴 한데 그래도 괜찮네요. 어이구. 맞았나? 뭐야, 맞았다. 쉬운 거 하시려면 명왕성이요? 아, 적 하나가 보스라고요? 하나하나가? 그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이건? 오씨. 뭐 계속 움직여? 일단 처음에 쉴드만 좀 유지하면 될 것 같은데. 뭐야, 어디 맞았는데? 저기, 저긴가? 어디지? 아, 여기구나. 됐고요. 어이구. 이거, 예, 제 스펙으로, 아, 제 스펙으로요? 제 스펙으로 그런 데 가시라고 하면 제가 어떻게 할게요? <laughs> 뭐 이거는 제가 원래 워프레임이라는 게임을 처음에 스팀에 있길래, 오, 이거 퀄리티인데 왜 이렇게 싸게 주는 게 아니라 아예 그거잖아요.
Activate the console so I can decouple the communication segment with you.
이게 무료 게임이어갖고 깜짝 놀랐는데, 그래갖고 해보려고 한 거거든요, 이거를. 근데 이거는 온라인 게임이라 하는데,
You must protect the tower from Grineer until the decoupling finishes.
아, 이게 무과금으로 하면 재밌어요? 뭐야. 좀 안 걸리시더라도 봐주세요, 끝까지. 좀 제가 이런 거는 원래 가청자님들이랑 즐기면서 해야 재밌죠. 혼자 막 하고 다니는 거는 제가 못해요. 제가 잘 못해요. 뭐야.
As every moment passes, the Ascaris burrows deeper, revealing.
여기 A 지역으로 가고 뭘 해야 하나 보네요. 예. 이건 뭔가요? 이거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가요? 진행되나요?
They've locked me out.
뭐야?
Tenno, you'll need to eliminate the Grineer before we can continue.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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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오씨.
This tower is ours now.
이 타워는 이제 제 겁니다. 이거 지키면 돼요, 그냥? 오씨. 오씨. 어딨어? 어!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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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요.
Eliminate the Grineer to regain control of the tower.
100% 채워질 때까지만 지키면 된다고요? 지금 100% 됐잖아요. 그럼 딴 데 이동하면 돼요, 이제? 뭐야. 오씨. 아, 미안해. 야, 미안해, 미안해. 나 잠깐 멈춰서. 멈췄단 말이야. 아, 어딨어. 아이씨. 뭐야. 씨, 다 나왔다. 아, 현재 미션은 tutorial 깨면 자동으로 해야 하는 퀘스트인 보의 기어품 미션 중. 설명 감사합니다. 어우씨. 뭐야. 아, 이거 너무 전체화면 안 하니까 불편해요. 아씨. 계속 마우스 일 나가고. 어디야? 어디야? 아씨. 무슨 소리가 나는데? 동조 해제. 동조 해제는 뭔가요? 그 주위를 벗어나면 동조 해제가 안, 동조가 해제되나요?
Tower online.
타워 작동 중. 오씨. 주변에서 나가면 안 되겠다, 그냥.
Do not let the Grineer regain control of the tower.
파란색으로 바꿔야 돼. 바꿨잖아요, 지금. 그냥 이거 계속 지키면 돼요. 이렇게 서서, 오씨! 네, 서서.
It's ready. Take the segment.
장치를 획득하라는데. 아, 여기 있구나. 이제 이동을 하면 되나 보네요. 아, 이거는 먹고 가야죠, 이런 거. 어이씨. 아, 좀, 야, 뭐 좀 하자. 왜 이렇게 많아, 저기. Let's move! 아, 미션 하나라고요? 오씨. 항상 많이 있는데. 뭐야, 뒤에.
도전과제를 획득. 여기 앞으로! 이제 더 이상 초보자가 아니야. 오, 잠깐만, 내 피 왜 이래. 크레딧 20 획득. 제 피 왜 이러죠? <laughs> 제 피 왜 이러죠? <laughs>
We have what we came for. Now get to extraction.
우리가 온 이유를 달성했으니 이제 탈출하도록 하죠. 어우. 예. 이거요? 제가 먹은 거죠. 초록색 쪽으로. 이제 이동하면 되죠, 저거. 이제 초록색 라인으로. 각 게임별로 사람이 좀 많이 들어오시네요. 제가 게임을 여러 개 하고 있거든요, 지금. 하스스톤, 이거 또 뭐 있고? 쯔꾸르 장르, 어이구, 씨. 되게 다양하게 하는데 많이 들어오시네요. 이거는. 그리고, 씨, 어디야? 이동을 해야 하는데, 어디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뭐야? 뒤쪽에? 뭐야. 계속 뒤쪽에서 쏘는데, 누가. 보이는 족족 먹여주셔야 합니다. 아, 이런 걸 먹어야 돼요? 아닌가? 못 먹으라는데. 오씨. 오씨! 이거 뭐야? 아니, 저런 애들은 언제 오는 거지? 나한테. 그리고, 오씨, 뒤에. 저. 그래도. 씨. 장전. 장전 매너, 장전 매너. 이분들 서든 안 해보셨네, 아직. 카드 나오는 아이템? 그게 뭔지 몰라요, 저는. 지금 얘네 처치하는 것도 지금 바빠 죽겠어요. 오! 하나, 둘. 카드 같은 거. 씨, 뭔지?
아씨. 죽겠다. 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씨. 앞뒤로 오니까, 아, 초자하지 않아도 목표 지역으로 가면 된다고요? 아, 근데 맞으면서 가면 짜증나요, 뭔가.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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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버, 칼리버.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칼리버. 답답한 거를 방송 콘텐츠로 봤다. 아, 들켰다. 아, 저희 매니저가 역시 눈치가 빠르네요. 답답한 거를 방송 콘텐츠로 넣은 건 또 어떻게 하라고. 아, 저격총 탄약이 가득 참. 크레딧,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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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딧. 아, 돈 좋다. 역시 돈이 제일이죠, 세상에. 오우, 씨. 계속 E키랑 F키랑 헷갈려요. 이제 칼 안 쓰네. 총맛을 보니까 칼 쏘기가 싫어지네요. Move, move. 빨리 가야겠다. Let's go. 도착. 임무 완료.
Communication segment will connect the ship with our Tenno operatives. You are not alone in this fight, Tenno.
와, 첫 번째 미션을 이렇게 클리어했습니다. BJ김카론. 이것도 김카로로 만들었어요. 최대한 하려고. 아니, 칼리 무시하시죠. <laughs> 아니, 칼리 무시하는 게 아니라,